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영암입니다. 영암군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과 소상공인, 군민을 위해 긴급 지원에 나섰습니다. 먼저 취약계층 생계 안정과 소비 진작을 위해 저소득층 한시생활비로 총 십사억 원을 영암사랑상품권으로 차등 지원하고 만 칠 세 미만 아동양육 한시지원금 사십만 원을 돌봄 쿠폰으로 지원했습니다. 또 상시근로자가 다섯 명 미만이거나 연매출 삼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 공공요금 지원을 위해 지역상품권 삼십만 원을 지원하고 택시 운수종사자 일 인당 오십만 원의 영암사랑 상품권을 총 대상자 백십이 명에게 일괄 지원합니다. 이와 더불어 전 가구원 합산 건강보험료 기준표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를 대상으로 지원하는 전남형 긴급생활비 신청을 오월 이십구일까지 영암군청 홈페이지 또는 읍면사무소에서 접수받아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을 가구원 수별로 차등 지원합니다. 영암군 공직자들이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군민을 위해 성금 기부와 함께 농산물 팔아주기 운동에 나섰습니다. 영암군 오 급 이상 간부 공무원은 최근 자발적으로 천백사십만 원의 성금을 모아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기탁했으며 전동평 군수도 사 개월 동안 월급 삼십 퍼센트를 반납하고 있습니다. 정책을 알면 정보가 보인다. 지방행정 포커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전국적으로 지역경제도 위축되고 있는 상황에서 영암군의 적극적인 대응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먼저 영암군은 코로나십구 지역 확산 방지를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외부 방문객이 수시로 드나드는 군청사 중앙현관과 민원실 입구에 대인소독기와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했고요. 벚꽃 개화 시기를 맞아 상춘객이 집중 운집할 것으로 예상돼 왕인 문화축제를 취소하고 거리 곳곳에 방문 자제와 출입을 금지하는 현수막을 게첨했습니다. 군 공직자들도 서면회의, 서면보고, 출장 자제 등 솔선수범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농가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 화훼농가 살리기 릴레이 캠페인에 동참했고요. 판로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관내 딸기 농가에 공직자 딸기 팔아주기 운동을 적극 전개했습니다.
마스크 수요 급증으로 생산에 차질을 빚고 있는 영암 생산업체에 특별 라인 설치를 건의하고 공직자, 자원봉사단체, 군 등이 동참해 마스크를 백만 장 생산해 생산비 절감과 생산량이 크게 증가해 마스크 부족 대란 해소에 기여했습니다. 영암군 자율방재단은 전 지역 다중이용시설에 주 일 회 자율방역을 진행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에 만전을 기하고 있고요. 드라이브스루 선별진료소 도입은 다수의 호흡기 질환 유증상자들에 대한 외부인의 접촉을 최소화하고 검사 시간을 줄여 보다 안전하고 신속한 검사도 가능해졌습니다. 지난 사월 일일부터 영암사랑 상품권의 할인율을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상향 판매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나섰고요. 일정 거리를 유지하는 테이블 배치와 삼 대 청결운동 실천하는 도민 안심식당 운영으로 지역 상권 살리기에도 나섰습니다. 이처럼 영암군은 코로나십구 발생 초기부터 행정력을 총동원해 선제적으로 적극 대응한 결과 코로나십구 지역 확산을 막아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증 유입 차단을 위해 휴장에 들어갔던 영암축협 가축 경매시장이 재개장했습니다. 영암축협은 코로나십구로 가축시장 휴장 기간이 길어지면서 한우 출하 시기가 지연됨에 따라 사료비 부담 등 경영비가 증가돼 축산농가의 어려움이 가중돼 사월 십삼일과 이십칠일 이 회 개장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가축시장용 열화상 카메라 설치와 가축시장 방역 강화 대책을 수립했으며 오월부터 매주 월요일 개장할 예정입니다. 지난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넉 달 동안 무상임대를 실시하는 영암 농기계 임대사업소가 영농철 주말 비상근무에 들어갔습니다. 농기계 임대사업소는 봄철 임대농기계 사용 수요 증가와 코로나십구로 인한 일손 부족 현상을 해소하기 위해서 덕진면 본소와 삼호읍 시종면 분소 두 개소에 농기계 전담 인력 열다섯 명을 투입하고 유월 말까지 주말인 토요일에도 임대 농기계 대여를 추진합니다. 영암 소재 항공인력 양성시설인 경운대학교 플라잉센터가 최근 항공운항학과 개강식을 갖고 사 학년과 삼 학년 학생, 교관 스물일곱 명 등 모두 여든세 명이 기숙사에 입주해 올해 신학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영암군은 입주한 학생의 정착을 유도하고 생활 안정을 위해 올해 대학생 전입장려금으로 최초 신청 시 이십오만 원을 지급하며 이후 주소 유지 육 개월마다 이십오만 원을 최대 사 년 동안 지원할 방침입니다. 이번 경운대학교 항공운항학과 학생 다수 관내 전입은 영암읍의 고급 인력 인구 유입과 함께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영암 사우스링스 골프장이 프로 선수들의 훈련지로 지원됩니다. 사우스링스는 코로나십구 장기 여파로 훈련장을 찾지 못하는 프로골퍼들의 경기력 향상을 위해 올해 말까지 특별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또 현재 운영 중인 사십오 홀에 십팔 홀 골프장과 연습장, 헬스장 등의 부대시설도 추가 건립해 국내 골퍼들의 전지 훈련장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알림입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영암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